아마도 그 그룹홈에서 계속 그 활동하신 선생님들은 뼈저리게 느끼실 텐데 과거하고는 다르게 문제가 있는 아동이 들어오는 비율이 아마 높으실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부모가 어려운 경우에 바로 이제 그 시설이나 그룹홈이나 이제 왔다 하면 지금은 가정에서 드림스타트며 지역아동센터며 이렇게 온갖 서비스를 다 해서 웬만하면 끝까지 포기하지 않도록 하는 시스템을 가고 있기 때문에 그 얘기를 역으로 생각하면 우리 그룹홈에 오는 아이들은 이제 그런 모든 노력을 하고도 안 되는 아이들이 이제 오는 상황이라 이 아이들이 원가정에서 양육되지 못하고 오기까지 겪는 그 어려움이 과거 10년, 20년 전하고 비교해도 상당히 다른 환경이다. 그런 걸 이제 아마 그 현장에서는 느끼고 계실 겁니다. 실제로 보호 필요 아동, 보호 대상 아동을 보호할 때 과거에 우리가 생활 거주 중심이었다면 최근에는 학업 자립 지원 심리치료, 그래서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는 특화시설로 심리치료를 주로 하는 게 여러 시설 중에 특별히 몇 개의 시설들은 이 치료의 필요성이 굉장히 강조되면서 치료시설로 전환한 사례도 지금 이제 대표적인 그 정책 성과로 요즘 그 내고 있고요. 실제로 대부분의 시설들이나 위탁가정에서도 이제 경험하는 건데 심리적인 안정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학업 자립 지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심리치료는 기본으로 가야 돼서 선진국의 아동 보호 체계에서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모든 시설은 치료시설로 인식해야 된다. 그게 이제 공통의 경험인 거죠. 여기 종사자 배치 기준과 관련해서도 여기 이제 보시면 가정위탁에서도 여기 임상심리 전문 치료 인력 배치하도록 하고, 그다음에 그 양육시설에서 아동복지 시설에서도 이제 여기서는 주로 이제 양육시설이나 그런 생활시설을 말하는데 여기 보시면 30명 이상 시설마다 임상심리 상담원을 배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그룹홈 같은 경우에는 이런 규정 없거든요. 근데 이제 예를 들면 우리 성남 지역에만 해도 9개 그룹홈이 있다. 그래서 시설 정원이 7개다. 그러면 7, 9, 63이면 적어도 2명의 심리 치료 전담 요원이 배치돼야 되는 게 정책적으로는 공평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실제로 각각의 소규모 시설이 흩어져 있다는 이유로 배치를 못하고 있는데 흩어져 있어서 배치를 못한다고 생각하는 것을 전환시키는 게 아마 이번에 스마일게이트 사업이 아닌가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남시에서 굉장히 그 어떤 그 정책적으로 필요한 사업을 이제 지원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9개 시설이 흩어져 있어서 60명이 보호되고 있으면 거기를 30명씩 사실은 임상심리치료 요원들이 배치 이게 순회하면서 임상심리 치료 상담 치료 서비스가 제공돼야 되는 거 아닐까요? 뭐 그런 거가 이제 단순히 그 국가의 지원 정책 비교를 통해서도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전체 성남시 예산으로 보면 아, 요 정도 예산으로 혹은 스마일게이트 그 지원 이렇게 민간 지원에 1년치 예산으로 1년치 지원을 통해서 우리가 돌보는 아이들 중에 뭐 이렇게 그 지적 능력이 향상이 되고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고 대인관계 소통이 달라지는 모습을 보는 건 정말 드라마틱한 성과인데 이 성과를 스마일게이트의 지원을 이번 올해차 지원을 받은 얘네들에게만 두는 건 과연 공정한 일이냐 이런 걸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룹홈 아동의 건강하고 행복한 발달 지원은 우리 다 같이 아동에게 적극적으로 그 공평한 기회를 갖도록 적극 지원해야 아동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발달하는 거다. 그냥 우리의 선의만 가지고는 아동이 건강하게 행복하게 발달할 수 없다. 그래서 의식 주 생활뿐만 아니라 학습 자립, 그다음에 가족 같은 관계 이런 거 강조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체계적인 심리치료 서비스가 제공이 돼야 그룹홈이 최선의 선택으로 인식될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성남시니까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에서 말씀드려봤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사업 추진 배경 및 개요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사업명은 그룹홈 심리정서 지원 사업으로 사업 목적은 외부 심리치료실 이용이 어려운 경계선 지능 아동들을 포함한 그룹홈 입소 아동들에게 효과적이며 편리한 심리치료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아동의 건강한 발달과 사회 적응에 기여함에 있습니다. 사업 추진 배경으로는 첫 번째, 외부 치료가 어려운 그룹홈의 현실적 문제의 선도적 대응으로 외부 치료 이동 시 어려움이 있는 입소 아동들에게 입소 아동들에게 효과적인 방문 심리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로 그룹홈 치료사 배치 사업으로 아동들이 가지고 있는 심리적 불안감과 스트레스를 지속적으로 돌봄으로써 생활의 안정을 돕기 위함입니다. 사업 현황으로 9월 말 기준 작은 사랑의 집에서 아동 6명에 따라 총 98회기가 진행되었으며 안나의 집에서 2명 37회기, 우리 집 3명 32회기, 성남시 단기청소년 쉼터 5명 67회기, 도당 그룹홈 5명 124회기입니다. 추가로 성남시 단기청소년 쉼터와 그루터기에는 기존 진행되고 있는 치료에 후원금을 지급해드리고 있으며 이에 따른 아동 명수는 성남시 단기청소년 쉼터가 12명 20회기, 그루터기 3명 50회기입니다. 아동별 총 회기수는 428회기로 600회기 목표 대비 71%를 달성하였으며 아동 수는 36명으로 31명 목표 대비 116%를 달성하였습니다. 세 번째 치료 참여 아동 C는 현재 작은 사랑의 집에 입소 중인 만 11세 남아입니다. 아동은 의뢰 당시에 친부와의 갈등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으로 이에 양가 감정을 표출한 바 있습니다. 또한 초기 애착 대상과의 관계에서 경험한 안정감이나 만족감이 턱없이 부족하여서 이것이 주변 어느 어른들에게나 애정 결핍을 느끼는 부적절한 행동으로 발현되거나 과잉 행동으로 이어져 신체 부상이 잦고 충동성과 미숙한 놀이 형태를 보이는 모습이 관찰되었습니다. 이에 아동의 작업 기억과 실행 능력을 돕기 위한 감각통합 치료가 연계되었습니다. 치료 방향성 및 계획에 따른 장기 목표는 감각 조절의 안정화로 일상생활에서의 과잉 행동을 감소시키고 실행 능력 향상으로 다양한 활동에 도전하기입니다. 구체적 단기 목표는 3단계 정도의 활동을 기억해서 수행하기, 균형 능력, 상지 협응 능력 향상, 또래 수준의 시지각, 소근육 활동 집중 수행입니다. 치료회기 초반 운동능력 평가 시 아동은 균형 능력, 상지 협응, 소근육 영역에서 평균 이하의 수행 수준을 나타내었습니다. 또한 작업 기억과 실행 능력의 부족으로 좌우 변별 및 움직임에 어려움이 관찰되어 복잡한 운동 수행의 어려움과 과도하고 충동적인 모습이 관찰되었습니다. 이에 전정고유계 및 인지운동 통합기능 실행을 돕기 위한 다양한 치료 활동을 구성하여 개입하였습니다. 최근 아동은 친부에게 집중되어 있던 애착 문제가 그룹홈 내에서 비교적 해소됨에 따라서 일상에서의 학습 동기를 치료사에게 표현하는 모습과 감정적인 부분을 과도한 움직임이 아닌 언어적으로 표현하는 모습이 관찰되었습니다.
2015년에 지적장애 3급으로 판단되었던 아동은 6년 이상의 지속적인 치료 수행 결과 인지기능을 제외한 전반적인 영역에서 뛰어난 수행을 보이며 2020년에 경계선으로 상향 판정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사례를 통해서 꾸준한 심리치료 진행은 그룹홈 내 아동의 생활 안정과 정서, 사회, 인지적 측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 저희로서는 참 기분 좋은 한 해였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동안에 심리지원 서비스를 하면서 과연 이것이 필요한 건가? 이거 해서 어느 정도 나아질 건가에 대한 의문도 중간중간 많이 생겼고, 그 과정에서도 또 되게 위험성 있는 그 아이들의 돌출 행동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 방문 서비스가 어떻게 했냐는 거에 대해서 서로 이제 의견이 맞았고, 또 아주 흔쾌히 또 지원을 해주셔갖고 이런 저희 아이들이 더군다나 또 예상치 못했던 이 코로나19라는 상상치 못했던 일이 어떻게 또 적절하게 딱 맞아떨어져서 저희 아이들은 이 심리지원 서비스가 자칫 중지될 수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지원을 계속 받았고, 그 지원 받음으로 해서 아이들이 거기서 좀 본인들이 갖고 있는 스트레스라든지 아니면 어떤 표출하고 싶은 것들에 대한 것들을 그래도 그 놀이치료 한 시간에서 100%는 뭐 풀지 못했겠지만 해소하고 나오는 모습들을 저희가 많이 지켜봤습니다. 그룹홈 아이들은 누구나가 원하는 아이들은 다 심리지원 서비스를 편하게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정착이 돼야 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어느 그룹홈에 있다고 해서 더 받을 수 있고 어느 그룹홈에 있다 해서 못 받고, 아니면 어떤 뭐 양시설에 있다 해서 좀 더 받을 수 있는 이런 자꾸의 그 차이가 없었으면 좋겠거든요.
저희 아이들이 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1차, 2차, 3차 그 보호 과정을 거치고 들어오는 아이들인데다가 그 긴박한 상황에서 그 긴급하게 분리되는 아동이다 보니 그 트라우마가 굉장히 심각하고요. 정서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아이들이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아주 유하거나 지적장애가 심하거나 이래서 심리치료가 어려운 아이들 빼고 가능한 아이들은 거의 100% 심리치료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합심리검사, ADHD 검사, 스트레스 검사를 세트로 하고 있고요. 거기에 맞춰서 이제 치료를 세팅하는데 저희가 1년 정부로부터 받는 예산이 3,030만 원이에요. 그걸 월로 따지면 250만 원 정도 되는데 그 예산으로 저희 심리치료 1년 예산이 1,600만 원입니다. 그걸 빼고 나면 아이들이 먹고 살 돈이 없어요. 그래서 물론 경기도에서 긴급 생계비 정도는 지원하고 있지만 후원금으로 충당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저희가. 그러면 이제 만약에 후원금이 없어서 1,600만 원을 만들 수 없다 이러면 그냥 저희 아이들이 현재 지적장애 2명, 자폐 1명, 그리고 경계선 아동 1명, 유아 1명인데 보통 이제 지적장애 아동들은 인지치료, 놀이치료, 그리고 언어치료가 세 가지가 기본이고요. 정서로는 이제 저희 세팅되어 있는 미술치료 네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이제 그러다 저희는 단기로 오니까 무슨 바우처니 이런 걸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치료비 예산이 만만치가 않은데 다행히 이제 그 스마일게이트 같은 좋은 기업에서 이렇게 예산을 지원해 주시니 저희 더군다나 이제 저희 선생님들이 현재 4명이 이제 사회복지사 4명이 저까지 4명이 근무하고 있는데요. 아이들이 이제 치료실만 가는 게 아니고 학교 태권도도 가야 되고 학교도 가야 되고 학교도 가야 되는데 대부분 저희는 동행을 해줘야 돼요. 이러다 보니 치료실 한 명당 3명씩 외부 치료 가는 게 쉽지가 않았는데 어쨌든 놀이치료 한 가지는 선생님이 오셔서 해주시니 저희 또 그리고 일주일에 2번 미술치료 사용하고 있는 치료실을 하루는 놀이치료실로 변경해서 쓸 수 있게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이번 정부에서 가장 중요한 아동 정책에 있어서 그 표가 바로 이제 그 포용국가죠. 거기에서 아동 안전망 그리고 공공성 강화. 근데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그 역할을 지금 이제 성남시에서는 굉장히 선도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걱정이 저는 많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지금 이 그 치료 지원 사업뿐만이 아니고 아이들의 그 대리적 서비스가 이제 가장 그 고민인 거죠. 가정 내에서 학대받는 아이들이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가정으로부터 격리됐다라고 한다는 거는 그 자체가 굉장히 큰 트라우마고 어려움이 있는데, 그 아이들을 과연 돌보는 거에 있어서 우리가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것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그걸 통해서 지역사회가 격리보호된 아동들 그리고 또 원가정에 있는 아이들이 얼마나 더 건강하게 우리가 돌볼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것들을 볼 때 결국에는 먹고 사는 문제들은 우리가 조금 더 많이 해결되고 높아졌지만 결국에는 그룹홈이 됐든 시설이 됐든 그 아이들의 심리적인 상태, 상처, 정서학대에 의한 후유증 이런 것들을 우리가 조금 더 전문적으로 개입하지 않으면, 조금 더 심도 있게 개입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결국에는 NGO의 역할이라는 게 뭐 시설 포함해서 그 정부에서는 검증 안 된 사업들을 한꺼번에 막 실행할 수는 없지만 NGO와 그 기업 섹터에서는 뭔가 시도해 볼 수 있고, 이게 가능성을 가지고 어떻게 보면 검증이 됐다라고 하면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정부 정책에 반영돼서 성남뿐만이 아니고 전국에서 그룹홈에 있는 아이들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모든 아이들이 적어도 심리치료는 심리검사는 이렇게 받을 수 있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일시적인 뭐 지원이 아니라 정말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데 기여할 수 있으려면 어떤 사업의 지속 가능성이 늘 확보되는 것이 관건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지속 가능한 어떤 사회공헌을 위해서 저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또 어떤 전략을 가지고 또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는지 또 여러분한테 좀 설명도 드리고, 또 앞으로 만약에 뭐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공감하신다면 같이 좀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저희 사각지대 학대 피해 아동들을 통합적으로 지원하는 스마일하우스라고 하는 사회공헌 플랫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해서 먼저 소개 영상을 보시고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스마일게이트 희망 스튜디오는 미래 세대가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사각지대 학대 피해 아이들을 위한 기업사회 공헌 플랫폼 스마일하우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스마일하우스는 사각지대에 놓인 사회 문제를 발견해 선도적인 해결 방안을 만들어갑니다. 국내 최초로 미등록 이주 아동과 경계선 지능 아동을 위한 특화 그룹홈을 개소한 것과 같이 지금껏 없었던 새로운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스마일하우스는 아이들에게 안전한 보금자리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심리정서 치유 및 사회성 프로그램을 지원하며 아이의 자립을 위해 결연 기부자와 멘토단을 연결하는 통합 지원 플랫폼을 구축하였습니다. 스마일하우스는 다양한 파트너십이 함께하는 열린 플랫폼이라는 점에서 혁신성을 더합니다. 민간단체가 사각지대 아동을 발굴, 지원 필요성을 제안하면 스마일게이트가 초기 그룹홈 세팅과 운영을 지원하고 기업, 지역사회, 시민들이 필요한 자원을 연계합니다. 그룹홈이 안정적으로 정착된 후 국가와 지자체가 운영비를 지원하게 하여 사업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합니다. 스마일하우스 1호를 시작한 이후 지금까지 수원과 안산, 평택, 성남, 광주에서 개소하였으며 아이들이 이곳에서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문 심리 상담과 사회성 프로그램을 통해 스마일하우스 아이들의 자존감은 향상되고 우울이나 불안은 감소하였으며 경계선 지능 아동들은 인지 능력이 향상되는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결연 기부자, 멘토단 등 성숙한 어른들과의 커뮤니티 활동을 통해 긍정적 자상을 세워감으로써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자립 기반을 쌓아갑니다. 이렇게 스마일하우스는 미래 세대에게 더 나은 미래를 선물합니다.
스마일 하우스에서 만난 가족들은 저에게 빛 같아요. 어둠 속을 비춰주는 따뜻한 빛처럼 저에게 희망을 보여주셨거든요. 전에는 미래에 대해서 생각도 없고 관심도 없었는데 여기 와서 목표가 생겼어요. 열심히 공부해서 미용사 자격증을 따는 거예요. 좋은 어른이 돼서 제가 받은 도움을 나누고 싶어요.
저희가 이제 스마일하우스 사업을 추진하는 프로세스나 어떤 전략이 사실 거의 이제 이런 프로세스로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저희는 이제 현장에서 직접 의견을 이제 듣습니다. 현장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으신지, 어떤 사각지대가 있는지를 좀 발굴하고요. 그래서 표 원장님하고도 긴 시간 좀 직접 만나면서 어떤 어려움들이 있고 문제가 있는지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 또 그 이후에 어떤 사각지대가 발굴이 되면 관계기관들과 함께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를 좀 모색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아동보호 전문기관 관장님하고 서태원 관장님께서 또 수고를 많이 해주셨고, 또 아이디어도 많이 주셔가지고 또 표 원장님과 함께 또 이런 솔루션들을 좀 개발하고 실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행할 때는 저희 그 썬데이토즈 기업에서 또 직접 후원을 해주셔서 민간의 자원을 통해서 1년간의 사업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고, 또 오늘과 같이 이런 그 사업의 성과들을 실제로 공유하고 검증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실제로 이거 정말 사각지대에 필요하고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고 그다음에 성과가 있다라고 보였을 때 저희는 이것이 지속 가능한 방향, 그래서 지자체나 어떤 정부 제도를 통해서 지속 가능한 방안을 확보해 나가는 방식으로 이 사업을 좀 구상을 하고 좀 추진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궁극적으로는 이제 성남시에서 이 제도가 어떤 제도화되는 것이 저희의 어떤 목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제 이런 과정들이 정말 가능할까라는 이제 의문, 사실 저희 사업하면서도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이게 정말 제도화 될 수 있을까? 근데 저희는 여기 또 와 계시지만 그 안산의 그 미등록 이주아동 그룹홈 같은 경우도 사실 제도 밖에 있던 영역이었음에도 저희가 3년 동안 같이 협력하고 지원하면서 실제로 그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는 성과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제 처음엔 행정적인 문제로 법적으로는 당연히 보호받아야 될 아이들이지만 어떤 행정적인 이슈들로 인해서 어떤 그룹홈 안으로 들어오지 못했던 아이들이 이제는 정식으로 인가를 받게 되고 또 이후에는 평가를 받아서 운영 자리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제 미래를 좀 볼 수 있게 되었고요. 근데 제가 이제 옆에서 또 같이 또 사업을 하면서 봤을 때는 현장에서 정말 그 대표님께서 뭐 보건복지부 또 지자체 또 뭐 출입국 관리소 그 발로 뛰어다니시면서 이런 변화의 필요성을 설득하시고 또 그 성과들을 실제로 보여주시고 이제 그러면서 사실은 어떤 지자체와의 어떤 신뢰가 쌓이면서 또 이런 실질적인 성과들을 또 가져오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성과들을 보면서 아, 이게 불가능한 게 아니구나. 우리가 정말 현장에서 어떤 실제 대안들을 만들어 가면 그것이 제도화 될 수 있다라는 좀 믿음과 또 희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